와, 이런 거 살았어야 되는데, 이런 거. 엄마 살았어요? <gasps> 우와, 대박. 이야, 사이즈 good. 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소라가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근데 이런 포인트가 어딨어. 오늘도 안전한 해루질을 위해서 안전 발목 벨트 이렇게 착용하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해피캠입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은 남물대에 소라를 잡으러 왔습니다. 오늘 이 남물대에 소라가 나와줄 것인지 한번 같이 응원해 주시고요. 자, 오늘의 장비는 족대, 이 족대로 열심히 한번 또 잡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와, 날씨 좋고 여러분들 태양 봐. 와, 미쳐버린다, 미쳐버려. 야, 태양 이렇게 밝아요. 와, 이런 날씨에. 오늘 왜 이렇게 더워? 여름 날씨, 여름 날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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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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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멘트 중에 야싸구리. 이야, 이거 봐봐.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이야, 살았죠? 와따, 이쁘다, 이쁘다. 백합 득템. 유후. 이게 물 빠진 지 얼마 안 됐다고 백합 있나봐요. 엄마, 나 그러면 또 백합 주워야 되는겨? 또 두리번 두리번 또 찾아보게 만들어 놓네. 야, 나 큰일 났어. 이거 끝나고 바로 출근해야 되거든요. 나 점심도 못 먹고 그냥 옷만 갈아입고 들어가야 돼. 어떻게, 어떻게. 멘트 하는데 계속 쳐다봐. 와, 이거 미쳤다, 미쳤어. 이런 게 살았으면 얼마나 좋을까. 야, 그죠? 야, 사이즈 이런 소라가 있어, 여기. 피조개. 살아있을 리가 없겠지만, 떡조개. 떡조개, 싫어.
예.
네.
왜 이렇게 그렇게 끌고 다니면 어떡해.
끌고 다니면 안 돼요?
아니, 본인은 이렇게 끌고 다니면 편하지만 끌고 다니면 다 막아진다고. 구멍이. 쫓아내진 않을 텐데 낙지 구멍이 됐든 뭐가 됐든 어디 한 군데 두고 잡아요.
아, 무슨 구멍이요? 아, 그래요?
나 쫓아내진 않을 테니까.
예.
저희들은 남자들은 잘 안 쫓아내. 아줌마들 쫓아내요.
아, <laughs> 아줌마는,
잡으셔도 되는데 막
아, 이게 소리 때문에, 아, 또 그런 게 있나?
이런 데는 괜찮아. 이제 낙지나 이런 것들이 돌 같은 데 많이 산다고요.
예. 예.
끌고 다니면 낙지 구멍이 다 없어져 버려요.
아, 그러시구나.
알아서 그냥 이렇게 다니세요.
예. 조가통을 끌고 다니면 이게 시끄러워서 낚시가 들어가서 어민들한테 피해가 가나 봐요. 다음에는 조가망을 갖고 와야겠네. <laughs> 와, 여러분들, 소라, 소라, 소라. 유후, 소라. 소라 수득템이. 아이고, 작아. 이 저리가 있지. 어머! 깜짝이야, 씨. 어우, 나 깜짝 놀랐어, 너. 야, 박하지 마. 이 발밑에서 뭐가 막 물어. <laughs> 박하지 얼떨결에 한수. <laughs> 너 일단 들어가 있어. 나 이게 문제가 아니야 지금. 여러분들, 제가 소라를 봤어요. 자, 어디 있을까요? 짜잔. 야, 소라 한 마리. 살았을까요? 죽었을까요? 짜잔. 어머, 죽었어. 죽은 거야. <laughs> 예이씨. 그 옆에 또 한 마리. 짜잔. 여기 살았다. 야, 땡글땡글하죠? 오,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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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그죠? <laughs> 자, 여러분들, 소라 하나 발견. 야, 이거 살았을까요? 죽었을까요? 응? 방금 물 나왔죠? 물 나왔어. 짜잔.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 야, 생유 thank you. 어머, 살았네? 근데 너 그러고 있어 왜? <laughs> 여러분들, 또 소라 한 수템. 어? 여기도 있어요? 아, 이거는 진짜 소라 아닌 것 같다, 그죠? 여러분들 찾아보세요. 소라 눈썰미 있으신 분 바로 찾을게요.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아, 뜯어볼게요. 짜잔. 오, 살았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어머, <laughs> 오, 두수 득템. 여기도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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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슉. 와우, 사이즈 좋고. 살이 좋다, 살이 땡글땡글하다. 오, 여기도, 여기도. 와, 너 아닌 줄 알았잖아, 너. <laughs> 아닌 줄 알았잖아. <laughs> 클라스, 클라스. 이거 동그란 돌멩이만 보면 다 소라같이 보여. 눈 삐꾸됐어. 와, 이런 거 살아있어야 되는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엄마 살았어요? <gasps> 우와, 대박. 이야, 사이즈 good. 유. 우와, 좋죠. 우와, 야, 일단 다수. 또 여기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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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와, 여기 밑에 또 하나 있어요. 아, 작아. 작은 거 살려주고 사이즈 좋은 것만 득템. 와, 여러분들, 이렇게 다 이쁘게 있어요. 와, 두 마리인가 봐. 두 마리인가 봐. 와, 한 마리, 한 마리. 얘는 살려주고, 세 마리. 얘만 가져가겠습니다. 큰 것만 챙기고 조그만 거는 방생해주는 센스. 네? <laughs> 어휴, 그래서 왜 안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현지인 분인가 봐. 소라를 잡아서 주셔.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Thank you. 어휴, 통통하다, 통통해. 여기도 쬐끄만 거, 여기도 쬐끄만 거. 아, 좀 쬐끄만 것밖에 없어. 여기는 그래도 씨알 좋다. 여기, 여기, 여기. 오, 얘는 살려주고, 여기 하나, 여기 둘, 여기 셋. 아, 작어. 큰 것만, 요것만 챙겨갈게요. 여기는 크다. 이거 두 마리. 야, 나 이거 한 마리 봤는데 얘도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아유, 일단 쌍피. 그죠? <laughs> 좋아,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야, 여러분들, 소라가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응? 이런데 이런 포인트가 어딨어. 야, 몇 마리야 이거? 몇 마리야? 자, 한 자리에 10마리. 야, 요런 거 조그만 거는 살려줄게요. 요런 거 살려주고 큰 것만 챙겨가는 센스. 야, 일로 와봐, 조금. 이게 줍줍 해루질. 야, 바로 뒤에도 있었어. 나 어떻게 해. 사이즈 good. 이야, 이런 거 봐. 이런 게 소라지. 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미쳤다리요. 또 미쳤다리요. 봐봐, 봐봐. 하나, 여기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아, 얘는 살려줘. 여섯 개인데도 살려줘. 일곱. 여기 큰 거, 큰 거. 오우야. 야, 이제 시간이 없는 관계로 집중해서 마구마구 한번 잡아보도록 해볼게요. 야, 이제 시간 없어. 나 출근해야 돼. 응? 마구마구 잡아야 돼, 이제. 야, 마음 먹고 잡으려니까 없네. 야, 이건 컸는데. 있어라. 에라이 씨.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호. 사이즈 좋고. 이거 뭐야, 굴이야? 여기 굴이 있어요? 야, 줍줍합시다. 아이고, 사이즈 좋은 것만. 살았지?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그래. 이 정도는 돼야지. 얘 살려주고. 얘도 살려주고. 응, 요런 건 돼야죠. 야. 어머머머머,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그래, 이런 거, 이런 거. <laughs> 너네는 가. <laughs> 이거 하나면 돼. <laughs> 생이요. 미쳤다리요? 왔다. 미쳤다리요. 하나, 여기 봐봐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휴, 이건 판보다 줍시다. 판보다 줍시다. 요렇게만. 사이즈 좋은 거 4마리만 득템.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어휴, 조그만 거 말고. 여기, 여기, 요거 띄고. 아, 얘는 괜찮다. 와, 이거 봐. 대물, 대물, 대물. 짜잔, 우와. 이야, 좋다. 짜잔, 우와. 대물, 대물 주웠어요. 야, 이 정도는 돼야지. 그죠? 이 정도는 돼야 소라지. 여러분들, 미쳤지요? 환장하겠어. 이런데 보면 아주 그냥 심장이 벌렁벌렁해. 나 가야 된다, 진짜. 이제 간조됐는데 더 이상 잡으면 안 되겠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잡았습니다. 바닥 정도는 깔았어요. 자, 남물에도 잡을 수 있는 소라 해루질. 그죠? 야, 다음에 뵙겠습니다. 빠이빠이. 가야 돼, 가야 돼. 나 출근해야 돼. 잘못 풀으실 때는 똑딱이로 똑, 이렇게 똑. 이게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에요.